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해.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해.
한 명 남았.
야, 이거 슬라이딩에 데미지 있었으면 개꿀잼이었겠다. 적한테 슬라이딩 쓰면 삼십 데미지. 슬라이딩 킬. 와, 재밌을 것 같은데? 에, 너무 사기인가? 아, 사기는 아닐 것 같은데. 사이트 뚫을 때는 버키 한 자루면 충분해. 왜냐? 난 네온이기 때문에. 안돼, 벌레 네온. 달려! 달릴 땐 달리는 남자. 달달남. 궁써이! 킬다이! 킬다이! 킬다이!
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족삭이다 진짜.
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! 좋았다.
네온끼리 꼴등.
기다려라. 곧 일 등이니까. 이게 자신감? 아, 뒤에 체임버. 누구세요? 제트는 아, 궁극기 안 쓰기 one tool인데 이 네온은 그냥 궁극기 one tool로 가도 될 것 같아. <laughs> 연장 테스트는 저지만큼 또 맛 좋은 게 없지 또. 연장 저지? 난 못 참아. 침 질질 흘리는 중. <laughs> 찌리찌리 짜라짜라. 찌리찌리 짜라짜라. 달려! 찡. 뭐 뭐지? 뭐 뭐 뭐지? 뭐 뭐 뭐지? 아니 뭐지? 아 진짜 뭐지 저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승리.
<laughs> 그러면 나도
같은 맵 잘 안 나오게 바뀐 거 아니었나?
아 그거 다 거짓말이야. 라이엇 그 거짓말하는 거 하루 이틀 봐. 에이, 저번 때도 패치 그거 뭐야, 맵 패치 때마다 말해. 우리 더 이상 같은 맵이 나오지 않도록 패치했습니다. 이 말 나오자마자 이제 엿이라도 먹으라는 듯이 그냥 바로 똑같은 맵만 뒤지게 나오잖아. <laughs> 아 뜨거! 짠!
어, 못 가나?
네온한테 일 데미지 받았으면 안함수고 바이. 팀 차이 지지.
가자.
<laughs> 지, 질병.
아니 이거 나가지 말자고 말 끼고. 어, 안 보이잖아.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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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제발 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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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짜스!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<laughs> 진짜. 아니 잘 해놓고 욕먹을 뻔했어. 잘 해놓고. 어우.
형 아싼데 친구가 어케 있어?
레오나, 어, 씨발, 얼굴에 이상한 바본 거 못해.
아싼데 친구가 어떻게 있냐고? 아, 이들 모르는구나. 여러분들 그룹이 있어요. 인싸 그룹, 아싸 그룹.
그냥.
약간 아싸 무리들은 그게 있어요. 쉬는 시간마다 막 모여.
존나 빨리 하자. 빨리 한다.
근데 문제가 같은 반에 다 모여있는 게 아니야.
존나 빨리 한다. 에,
약간 네 반, 이과반이 오 반부터 팔 반까지 있었거든요. 오 반부터 팔 반까지 각 반 찐 한 명씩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 예를 들어서 칠 반에서 모인다 하면은 <laughs> 오 반에서 아싸 하나, 육 반 아싸 하나, 칠 반 아싸 하나, 팔 반 아싸 하나 이렇게 쉬는 시간마다 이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없어, 빨리.
아, 뒤에 없어, 뒤에 없어, 뒤에 없어, 뒤에 없어, 뒤에 없어.
칠 반에 이렇게 모이는 거야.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얘기하고 있다 보면은 이제 시간 가는 줄 몰라요. 몇 반, <laughs> 몇 반 아싸였냐고?
이거 상대 바이퍼 빼고 벤트이다.
내가 칠 반이었어. 그리고 진짜 찐 중에도 리더가 있어.
알아.
이끌어가는 그 우두머리가 있어.
돌아다닌다니까, 내가.
제가 그래도 아싸 우두머리로서 이 인싸와의 이런 연결부 역할을 해줬다고. 어? 약간 인싸들의 문물을 아싸들에게 전파하는 약간 이런 선교자 같은 느낌? 설치할 수 있어 이거? 해줘 이지짱. 그렇지.
아, 씨발.
이지 최고. 우리 이지 최고.
밑에 레이, 밑에 리더라.
우리 이지 짱짱. 어떻게 주 네온 네온 하는 거나 좀 보자.
아이고, 이거, 이거. 아, 양각이야, 씨발.
<laughs> 뭔 양, <laughs> 무슨 양각이야 이게. 처음부터 다 보고 있었구만. 어! 처음부터 다 보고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양각이야? <clears throat> 야! 너 꼴등이면서 폭탄 안 먹어. 이거 이, 저, 저 요즘 것들은 꼴등이면서 폭탄을 안 먹을라 그래.
됐어요.
어디 감히 팀 일 등인 이 림스톤부한테 폭탄을 넘길라 해.
나 러싱, 브림님, 브림, 브림스톤님, 뒤에 봐.
스카이 백사십.
왜 뭐 셰, 아 셰리 아 셰리프를 쓰고 싶었던 거구나.
에이공인가?
하지만 브림스톤의 이 마샬? 이거 못 참지. 누가 됐든지 간에 나한테 바로 이거 한 대 컷이야.
어휴, 씨.
나와봐. 헤드셋! 아, 핑 차이, 핑 차이 때문에. 아니야, 그 싸우는 거 맞아? 그 싸우는 거 맞아? 그렇지! 사실 근데 이렇게 싸워가지고 이득 보는 거는 공격팀이죠. 방어팀이 저렇게 내밀어주면은 공격팀 입장에서는 안 싸워줄 수가 없어. 어, 저렇게 내밀어주면은 뭐 우리야 개꿀이거든. 어디 봐, 너, 너 자식, 너 장... 할 수 있어요. 우리 팀 제트라면 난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봐. 오, 오, 낚시에 낚시까지 이렇게 대비해버리는 제트의 모습. 하지만 곧 있으면 들려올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 그렇지, 이러면 제트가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듯 달리지만 기상천외한 곳에 숨어있는 스카이를 보지 못하고 사망하는 엔딩이 좀 이렇게 눈에 보여. <laughs> 너무 뻔하죠?
형, 브림형, 브림형 가능? 나, 나 누구? 바로 간다. 상대 바이퍼 간다.
응, 안돼.
응, 안 돼. <laughs> 존나 웃기네.
형, 내가 우리 팀에서 서열 일 등을 담당하는데 그래도 안 돼.
아, 한번 믿어줄게. 어. 아!
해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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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봐.
그만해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 너 이 새끼 너 어차피 궁 쓸 거면서 너 나한테 돈 왜 뜯어갔어?
이게 뭐야, 저 죽나?
너 어차피 궁 쓸... 여기 한번 숨어 있을게요. 이거 오딘 들고 있으면 안 좋아.
아, 맞네, 이거.
왜냐면 오딘이 주댕이가 길어가지고 보여. 레이나 머리, 레이나 머리, 레이나 머리, 레이나 머리.
설대다.
스파이크 설치.
나이스, 레이나 다운. 아, 뻔했는데, 뻔해서 쐈는데. 하! 이거지. 진짜 브림 왜 이렇게 잘해?
아,
미쳤어. 데미지 준 거 봐. <laughs> 근데 하나 빼고 다 어시네.
나이스 페이크 좋았다.
어, 이거 이슈가 좀 있겠는데?
구해줘, 구해줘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아이고, 에임이 살짝 오른쪽으로 튀었는데 다시 왼쪽으로 빠르게 보정하면서 바이퍼를 따내는 너게.
좋았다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열받았다고? 열받았으면 좀 빠지는 게 좋아.
비비비비비.
아, 조금 이따 들어오면 안 될까? 이 형이 이렇게 부탁할게. 아! <laughs> 안 돼.